안녕하세요. 노니쌤의 방구석 영어도서관 노니쌤입니다. 노니쌤의 방구석 영어도서관에서는 음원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책도 읽어드리고 제가 저희 학생들이랑 단어 공부를 할 때랑 똑같이 모르는 단어들도 물어보고 표현들도 물어보고 마지막에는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모르는 단어를 찾는 과정에서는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단어를 생각해 보세요. 영상 마지막에는 노니쌤이 직접 만든 책의 난이도 이해를 위한 북퀴즈도 있으니 우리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잘 해봐요. 오늘 공부할 책은 I Can Read 시리즈의 How Many Fish 입니다. AR 지수는 0.8입니다. 같이 오디오 들으면서 읽어볼게요. How many fish? How many fish? Six little fish in the bay. Where do they go? Why do they go? Six little fish on their way. How many feet? How many feet? Six little feet in the bay. Where do they go? Why do they go? Six little feet on their way. How many fish? How many fish? One yellow fish in the bay. Where's yellow fish? Where's yellow fish? Poor yellow fish lost its way. How many feet? How many feet? Two little feet in the bay. Where's the red pail? Where's the red pail? Two little feet dash away. One happy fish. One happy fish. One happy fish on its way. How many fish? How many fish? Six little fish in the bay. 책에 대한 단어 숙지가 모두 끝난 친구들은 오디오를 두 번 더 듣고 영상 마지막으로 가서 퀴즈풀이를 하면 되고요. 책에 대한 단어 숙지가 끝나지 않은 친구들은 지금부터 모르는 단어를 노니쌤과 같이 찾아볼 건데요. 노트에다가 모르는 단어가 들어간 문장과 함께 아이가 직접 적을 거예요. 모르는 단어가 들어있던 페이지 수도 같이 적어줍니다. 페이지 수가 없는 책들의 경우에는 엄마가 직접 표기해주세요. 자, 다시 책의 첫 페이지를 펴고 단어를 찾아볼까요?
How many? 무슨 뜻일까요? Little. 무슨 뜻일까요? Fish. 무슨 뜻일까요? Bay. 무슨 뜻일까요? Where. 무슨 뜻일까요? Why. 무슨 뜻일까요? They. 무슨 뜻일까요? Go. 무슨 뜻일까요? There. 무슨 뜻일까요? Way. 무슨 뜻일까요? Feet. 무슨 뜻일까요? Yellow. 무슨 뜻일까요? In. 무슨 뜻일까요? Poor. 무슨 뜻일까요? Lost. 무슨 뜻일까요? It's. 무슨 뜻일까요? Red. 무슨 뜻일까요? Pale. 무슨 뜻일까요? Dash. 무슨 뜻일까요? Away. 무슨 뜻일까요? 자, 이렇게 단어를 찾아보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부모님께서 뜻을 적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모르는 단어에 대한 뜻을 찾을 때에는 반드시 아이가 직접 사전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도록 지도해 주세요. 이 과정이 지금 당장은 큰 차이가 없을 것 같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정말 큰 차이를 불러옵니다. 부모님은 여기서 아이가 외울 단어와 외우지 않아도 될 단어를 분류해 주셔야 하는데요. 이때에는 아이가 외울 수 있는 단어의 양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몇 개의 단어를 외울지는 아이와 반드시 상의를 해주세요. 외워야 할 단어와 외우지 않아야 할 단어는 노니쌤이 띄워드릴 테니 참고해주세요. 단어를 다 봤다면 단어 시험도 봐야겠죠? 부모님이 조금 힘들더라도 우리 끝까지 모두 다 완벽하게 해야 하는 것 잊지 않으셨죠? 단어 발음이나 강세가 헷갈리시는 분들은 앞전에 들려드린 단어 오디오를 참고해주세요. 단어 시험이 모두 끝났다면 오디오를 통해서 책을 2번 더 듣고 퀴즈풀이를 할 거예요. 퀴즈는 노니쌤이 준비했으니 아이와 함께 풀어보세요. 퀴즈 5문제 중 4문제나 5문제를 맞춘 친구는 다음 책으로 넘어가면 되고요. 3문제 이하로 맞춘 친구들은 음원을 다시 한번 듣고 재시험을 볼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오늘 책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에도 노니쌤 방구석 영어도서관에 찾아와 주세요. 안녕.